한글 자막이 자동으로 안 뜬다면 유튜브 화면에 있는 씨씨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는 한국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에 대한 제 견해입니다. 최근에 나온 빅뉴스였고 저도 유튜브 알고리즘 때문에 자주 접한 뉴스이기도 하니 딱 한 번이라도 다뤄보고 싶었습니다. 보라매가 나오기만 하면 이제 중국과 일본은 벌벌 떨며 경악할 거다. 유럽도 보라매를 보고 극찬하며 벌벌 떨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다루는 게 훨씬 더 좋은 반응을 일으키기 좋겠지만 전 좀 다르게 말하려고 합니다. 항상 남들과 다르게 말하면 특별해 보일 것 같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객관적인 판단을 하려고 할 뿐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너무 자부심 갖다가 쪽팔리게 탈탈 털리는 일 당하기 싫어서요. 한국은 이미 그런 치욕적인 과거가 제법 있었습니다. 그게 뭔지 일일이 다 나열하려면 영상이 산으로 가니 생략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보라매 도입이 완료되는 시기가 되어도 한국은 한중일 중에서 꼴찌 수준의 공중전 능력을 계속 유지하게 될 겁니다. 그것도 일 등, 이 등과 위 격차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욱 벌어지면서요. 제가 그렇게 보는 이유는 앞으로 한국 공군의 주력이 될 보라매는 오 세대가 아닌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십여 년 전부터 기본적인 테스트를 모두 완료하고 투입해서 지금까지 발전시켜 나간 게 아니라 앞으로 내놓겠다고 할 정도로 시기가 늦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미국, 유럽, 일본이 죄다 육 세대 전투기 개발 중에 있는데 말입니다. 보라매 블록 일은 공대공 위주고 공대지 능력이 없다고 했는데 이건 과거에 유파와 라팔의 초기 도입 시절 겪었던 상황과 유사할 겁니다. 블록 이가 되어서야 multirole이 가능해지며 다목적으로 쓸 수 있다죠. 그러다가 블록 삼 단계에서야 풀스텔스 기능을 고려하며 내부 무장창을 단다고 하는데 이게 쉬울 리가 없고 그걸 해낸다고 해도 그것만으로 바로 오 세대 수준으로 껑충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레이더 같은 걸 최신형으로 교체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보라매 시제기를 보니 톱니바퀴 패턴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또 캐노피 앞에 볼록 튀어나온 아이알에스티만 봐도 스텔스 전투기가 될 수 없습니다. 결국 레거시 호넷을 슈퍼 호넷으로 탈바꿈하는 것 이상의 마개조를 해야 할 겁니다. 보라매를 보면 거의 데드 카피 수준으로 에프 이십이를 닮았습니다. 중국이 제이 이십로 미국의 오 세대 전투기를 크게 참고한 것보다도 붕어빵처럼 닮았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진짜 이유는 한국과 중국 중 누가 더 록히드마틴 전투기를 더욱 카피했는지 가리자는 게 아닙니다. 에프 삼십오가 에프 이십이처럼 날씬하지 않고 통통하게 생긴 건 작은 덩치의 작전 반경부터 무장량까지 모두 충족시켜야 하니까 그런 거겠죠. 근데 보라매 덩치는 에프 이십이보다도 훨씬 작습니다. 그 작은 덩치의 쌍발 엔진이니 에프 삼십오처럼 단발 엔진 양옆에 넉넉한 무장창 공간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보라매 블록 삼이 나온다면 라이트닝 이보다도 훨씬 뒤처지지 않나요? 스텔스 능력은 제껴놓더라도 무장 능력, 최대 전투 행동 반경, 항속거리에서 보라매가 크게 밀릴 것 같은데요.
엔진도 그렇습니다. 오 세대 기준을 충족시키려면 엔진의 파워도 지금의 보라매보다 훨씬 좋아야 할텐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궁금합니다. 한국에게 북한보다 실질적으로 훨씬 더 위협적인 존재인 중국의 경우엔 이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한국보다 훨씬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아주 오래 전부터 오 세대 전투기인 제이이십를 개발해서 이미 수없이 날려보고 꾸준히 개선시켰다는 점을 잊어선 안됩니다. 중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함재기 용도로 제이삼십오란 또 다른 오 세대 전투기를 가지고 오래 전부터 테스트했습니다. 이건 보라매만한 덩치인 걸로 압니다. 중국의 스텔스 전투기는 모양만 그럴듯하게 한 게 아닌 게 톱니바퀴 패턴으로 다 되어 있고 센서도 성공적으로 내장형으로 해놨습니다. 제트 엔진도 초기엔 러시아제에 의존하며 고생하다가 기어이 자체 개발에 성공했죠. 이런 중국의 전투기가 미국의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를 능가한다든지 하는 기대는 별로 안 하는데 이 정도도 한국에게는 굉장히 위협적인 수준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도 육 세대 전투기라는 에프 쓰리의 획기적인 신기술을 많이 도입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십 세기에 에프 투 전투기로 그 당시엔 엄청나게 파격적이었던 AESA 레이더와 탄소섬유 복합재가 들어간 일체성형 기술을 선보였듯이 말이죠. 또 영국과 손잡았다는 것도 주목해야 합니다. 한국이 돈으로 인도네시아와 손잡은 것과는 완전 다른 기술적으로 손을 잡았다는 것이니 말입니다. 영국도 템페스트라는 육 세대 전투기를 준비 중이라고 들었으니 일본과 영국의 협력은 상당한 시너지가 예상됩니다. 뭐 독자개발 전투기를 제외하더라도 일본은 한국의 세 배에 가깝게 에프 삼십오를 많이 도입한다고 들었습니다. 이대로라면 앞으로도 오랜 기간 동안 오에서 육 세대 전투기 보유수가 한중일 중에 한국이 가장 적어도 놀랍지 않을 겁니다. 암튼 그렇습니다. 제 입장은 한국이 독자 전투기를 개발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일본도 그냥 편하게 에프 십육 사면 되는데 굳이 에프 투를 내놓은 이유가 기술 축적에서 가치가 있다고 판단해서겠죠. 에프 투 덕에 지금 일본은 에프 쓰리를 개발할 능력이 생긴 거라고 봅니다. 근데 앞서 얘기했듯이 보라매 개발이 시기적으로는 제법 늦었다는 점을 말하려는 겁니다. 얼마나 늦었냐면 옛날 옛적에 퇴역하고 박물관에 있어야 했을 에프 파이브가 아직도 무려 백여 대 넘게 현역 활동 중인데 그 이유가 바로 보라매가 늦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뉴스를 보니까 퇴역 시기가 에프 포는 이천이십사 년이고 에프 파이브는 이천삼십 년이라던데 이건 보라매로 전부 교체될 때까지 공군 파일럿들의 목숨을 담보로 노후기 비행을 계속해야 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참고로 일본은 에프 포를 이천이십 년에 모두 퇴역시켰습니다. 그것도 한국의 에프 포보다 훨씬 좋았던 현대화된 마개조 버전이었죠. 그래서 보라매로 노후기를 전부 퇴역시킬 수 있다는 시도는 좋지만 시기적으로 늦었다고 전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한중일 중에서 공중전 능력은 한국이 꼴찌를 계속 유지할 거라는 느낌입니다. 즉, 판도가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한국만 성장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일본과 중국도 그러고 있고 또 그 성장 속도가 한국보다도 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면 그냥 그러려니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입장입니다. 하, 하, 하. 그건 그렇다고 치고 보라매의 해외 판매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유럽은 사 점 오 세대라면 유파나 라팔로 끝까지 버티다가 라이트닝이 아니면 육 세대 유럽 전투기로 가지 않을까 예상되는데 과연 보라매가 그 사이를 어떻게 비집고 들어갈지.
동구권 유럽이라면 러시아의 침략을 확실하게 대비하기 위해 어쩌면 보라매를 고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최근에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한다는 폴란드처럼요. 이라크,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이 원유로 돈 버는 나라를 공략하는 모습도 볼 것 같습니다. 아시아의 경우엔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도 좋을 듯 하고 필리핀도 여유가 생기면 보라매를 구매 후보에 둘 수도 있겠죠. 자, 마무리로 제가 이 영상에서 하고자 했던 말을 깔끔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보라매가 노후된 에프포와 에프파이브를 모두 대체한다면 그걸로 나름 성공적이다. 근데 그거와는 별도로 나올 타이밍이 좀 늦었다. 보라매가 투입되어도 한중일 중에 공중전 능력에서 한국이 꼴찌인 건 변함없고 그런 판도가 바뀌는 건 딱히 없다. 제가 보기엔 골든 이글에 이어 보라매로 독자 전투기 개발의 길을 차근차근 걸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엔 국뽕튜브 주장처럼 세계가 보라매를 보고 벌벌 떤다든지 하는 건 없을 겁니다. 끝.